옆 싸대기를 때리는 느낌. 짝! 막 싸대기를 막 짝! 예. 싸대기를 뜨는 게 아니고 싸대기를 짝! 예. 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드라이버 런을 발생을 많이 시켜가지고 거리를 한 이십 미터 정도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분들 있죠. 야, 나 드라이버 빡 치면은 런이 안 생겨서 이백오십 미터 간다. 내가 런만 생기면은 막 편안하게 막 한 삼백오십 미터, 사백 미터, 뭐 일단 말도 안 되는 그런 이론을 갖고 계신 분도 있는데, 붕 떠서 가는 건 뭡니까? 붕 떠서 가는 거, 이걸 캐리라고 하죠. 공이 똑 떨어지면은 막 페어웨이에 막 공이 파고 들어가요. 막 얼마나 백스핀을 많이 묻는지 막, 막 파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런이 아예 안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아예 안 생기는 거죠. 근데 런을 많이 생길 수 있게끔, 예, attack angle, 예, 어택 앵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attack angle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째 맞추면은 런이 많이 생기는지, 어째 맞추면은 런이 막 시동 끄고 백 미터 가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백 미터 가면은 말이 안 되죠. 백 미터 어째 갑니까? 백 미터가. <laughs> 그 정도로 런이 많이 생길 수 있게끔 치는 방법입니다. 자, 보시면은 첫 번째 거는 런이 많이 없게끔 치는 방법입니다. 자, 보세요. 빠세! 자, 이런 느낌입니다. 상당히 까올리죠. 자, 두 번째, 런이 많이 생기게 치는 방법입니다. 자, 보세요. 돌고 있죠, 몸이. 몸이 돈다 아닙니까? 자, 이 몸이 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샤프트에 대한 원리인데, 자, 이건 뽀사지도 되니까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laughs> 이게 내려올 때, 자, 이렇게 내린다고 쳐요. 이렇게 내리면은 샤프트가, 자, 이렇게 휘겠죠. 이렇게 이렇게 휘어서 내려오겠죠. 그죠? 자, 이렇게 휘어서 내려옵니다. 이런 식으로 휘어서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맞겠죠. 그죠? 이게 아까 첫 번째 공을 쳐올리는 스윙의 어, 샤프트의 뒤틀림이고, 두 번째 막 확 돌듯이 치는 거 있죠. 그래 되면은 샤프트가 어떻게 휩니까? 자, 여기서 오니까 이렇게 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럼 이렇게 휘겠죠. 이렇게. 아까는 이렇게, 아까는 이렇게 휘었고 지금은 이리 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리 휘면은 요래 올 거 아닙니까? 요래. 요래. 요래 하고 여기서 탁! 이래 돌겠죠. 예. 샥! 돈단 말이에요. 텐션이 이 샤프트가 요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요렇게 한다고 하면은 막 쉘이 엎어쳐 가지고 막 이, 요 채 뽀살 것 같고 요렇게 될 것 같아서 겁나서 잘 안 하는데, 어, 백스윙의 궤도만 좀 괜찮다 하면은 클럽이 이런 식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샤프트가 텐션이 요렇게 생기니까 요런 느낌으로 맞추겠죠. 예, 옆 싸대기를 때리는 느낌. 짝! 막 싸대기를 막 짝! 예, 싸대기를 뜨는 게 아니고 싸대기를 짝! 예, 그러면 샤프트가 옆으로. 그죠? 이런 느낌으로 임팩트를 자꾸 해주시면은 어, 어택 앵글이 각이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아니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맞게 되겠죠. 런이 많이 생깁니다. 백스핀 양이 적게 걸리거든요. 뭐 그런다고 해서 캐리의 거리가 이게 날아가는 체공 시간이 뭐 확 짧아진다거나 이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런이 너무 안 생겨서 억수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빠세! 아, 허리야. 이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러면은 백스핀이 억수 많이 걸려가지고 캐리가 길어지는데 런이 상당히 안 나옵니다. 자, 아시겠죠? 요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와, 뜨거라. 하, 정말 땀이 뚝 떨어집니다. 자, 더위 조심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세!